네, 안녕하세요. 서울중고차티비 허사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현장, 바로 경매장 현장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지금은 토요일이고요. 토요일은 경매가 없고 월요일, 화요일 날 여기 현대 글로비스 오토벨 같은 경우는 화요일, 목요일, 금요일 날 경매가 이루어집니다. 오늘은 낙찰받은 차를 하나 손님이 의뢰해 주신 걸 차를 찾기 위해 왔고요. 온 김에 여러분한테 현장에 있는 차량 글로비스가 다음 주 화요일 날 매각하려고 하는 차량들에 대해서 한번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현장에 나와 봤습니다. 예, 화요일이라서 오늘도 이게 이제 차가 많다고 생각하지만 지금 도로가 막힐 정도로 이쪽 주차장이죠. 이쪽 라인 쪽으로 항상 꽉 차 있는 게 물건 준비 중입니다. 이렇게 주차장 일 층, 이 층, 삼 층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일 층에도 이렇게 주차장 내에 이게 이제 상품화된 주차 자리에 의해서 이게 전산으로 네임별 입력으로 인터넷으로 구매도 가능합니다. 일 층에도 있고 이 층에도 있고 삼 층에도 저렇게 있습니다. 직접 올라가서 촬영하기 어, 시간상 제가 한번 외부에서요 이렇게 삼 층 이렇게 주차되어 있는 현장을 제가 한번 영상으로 담아보고 여러분한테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많은 차 중에 직접 걸어 다니면서 차를 다 볼 수도 있는데요. 요즘은 전산이 완벽하기 때문에 전산을 보고 의뢰해 준 차가 있다면 어, 현장 저기 번호가 다 있잖아요. 뭐 일공일사 번호 거기 현장에 가서 차를 볼 수가 있는 체계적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수출하시는 바이어들, 그 다음에 수출하는 딜러, 그리고 해외에서 의뢰해 주면 어, 차량 구매하는 방식이 요 지금은 아이티 강국, 강국답게 어, 항상 최고의 서비스를 이루고 있습니다. 케이티 서비스 이런 밴차 같은 경우도 어, 단체로 어, 법인에서 매각하는 차들이 있고요. 이런 밴들 어, 화요일을 위해서 이렇게 준비하고 있네요. 이런 거 요새 택배 문화가 발달돼 가지고 이런 거 의뢰를 해주시는 택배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리고 뭐 요새 통신 영업, 그 다음에 제약사 영업사원들이 어, 기본적으로 많은 비용 안 들이고 영업할 수 있는 밴차들, 이런 거 시세가 이천 아마 뉴, 더 뉴 모닝 같은 경우가 시세가 낙찰 금액은 중고차 시세는 사 킬로가 좋으면 사백오십 정도인데 아마 낙찰은 삼백오십, 육십에서 받을 수 있고 키로가 많으면 이백 후반에서도 낙찰을 받을 수 있습니다.
도시락 전문 배달업체에서도 중고로 구매하는 것도 어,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하고요. 이런 차들 같은 경우 지금은 지저분하지만 장안동의 마술사 이십 년 동안 중고차 허위 매물을 단 한 번도 안 한 허사장의 손에 가면 이거 새 차처럼 변할 수가 있습니다. 차라는 거는 돈 들이기 따름에 어, 차가 성능이나 그리고 외관도 변하기 때문에요. 어, 얼마나 비용을 절약하면서 고치는 재미, 그런 게 장안동 중고차 시장에서 느낄 수 있는 최고의 서비스라고 하겠죠. 흔히 말해서 막광택이라든지 막광택을, 막광택을 일 년에 한 번 하는 게 좋냐, 어, 비싼 광택을 삼 년에 한 번 하는 게 좋냐. 저 같으면 막광택을 어, 시-, 저가의 십만 원짜리 광택, 십이만 원 광택을 일 년에 한 번씩 해서 차량 관리를, 어, 더 잘할 수 있다는 게 제 기본적인 생각입니다. 이렇게 이제 제가 이렇게 일 분 이상 이렇게 걸어오면서 했지만 이렇게 삼 층에 차가 빼곡히 쌓여 있는 겁니다. 외국에 있는 바이어분들도 요즘 대한민국의 차들이 좋기 때문에 직접, 어, 사업자를 내고 그리고 중고차를 저희 찍는다고 하죠. 경매장에서 찍어서 직접 해외로 가져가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분들, 그리고 아프리카나 중동 그쪽으로 차를 보내서 그쪽에서 개인 사업 하시는 분들이 이쪽 의뢰해 주시는 많은 분들이 계세요. 뭐 몽골도 저희 차 나가고, 러시아도 중고차 나가고, 그 다음에 중동은 대부분 나-, 많이 나갔죠. 그런 것처럼 해외에 계시는 분, 요즘은 남미에 계시는 있는 차들도, 어, 저희 대한민국 차들을 많이 선호를 합니다. 그 이유는 아무래도 일본 차만큼 내구성이 좋아졌고, 그리고 해외에 계신 교포분들이, 어, 한국의 현지에 믿을 수 있는 중고차 딜러가 있다면 차량을 직접 안 오고도, 어, 경매 대행을 통해서 수출 바이어를 통해, 어, 일처리를 할 수 있는, 어, 수익원이 되겠죠. 이렇게 삼 층으로 구성된 주차 타워 외에도, 어, 지금 빈 공간이지만 다음 주 화요일 날 되면 이 자리가 주차할 수 없는 곳까지 빼곡히 주차가 됩니다. 한 일주일 화요일 같은 경우 한 많으면 천 대, 적으면 팔백 대에서, 어, 중고차 경매장 차량이 나오고요. 어, 그리고 차량 성능이나 이런 거는 현대글로비스에서 일 차적으로 정확합니다. 어, 정확하고 너무 정확해서 뭐 현장에까지 요즘은 안 와도 충분히 되는데, 중고차 소비자분들이 같은 경우는 그래도, 어, 차-, 정확하게 눈으로 보는 게 필요하시면 현장에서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성능 점검실이 저기 있죠.
저런 데를 해서 최종적으로 결정을 하고, 저 멀리 보이는 게 성능 점검장입니다. 저기서 차량도 완벽하게 실시가 되고요. 요거 같은 경우 어, 전기차인데, 차 같은 경우 보시다시피 어, 전기차잖아요. 요즘 요 차도 수출이 나가고 있어요. 그런데 이런 차 보시면 유리에 정확한 성능이 정확하다는 건 유삭으로 적혀 있지만, 그리고 성능 테스트까지 하면 앞삼박에 문자 교환했고 중고차 시세 천사백삼십에 시작한다는 전기차입니다. 요런 거 같은 경우 이렇게 성능 용지까지 현대에서 일 차적으로 발행을 하기 때문에 뭐 요런 거 개인적으로 필요하시거나 뭐 시작가가 좀 사고치고는 조금 비싸다 하는 분들도 있지만, 그래도 대한민국 차들이 좋아서 아마 이 차도 수출이 나갈 거라고 봅니다. 어, 요즘 전기 하이브리드나 전기 백 퍼센트 전기차들이 인기가 있는데요. 이 차 같은 경우 주행거리까지는 제가 뭐 체크를 안 해봐도 이 차는 찾는 주인이 있을 거예요. 지금 뭐 먼지나 이렇게 빗물에 의해서 차가 지저분한데요. 마술사, 믿을 수 있는 중고차 딜러 허사장을 통해서 한다면 이 차 완벽하게 깨끗하게 준다는 거 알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이 차를 하라는 건 아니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온 김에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런 케이 파이브, 그 다음에 지 팔십, 제네시스, 소렌토. 오늘은 토요일날 한번 제가 낙찰 고객님이 의뢰해 주신 차 받으러 왔다가 한번 제가 탁송기사, 대부분 탁송기사를 의뢰를 해서 제가 차를 받아요. 근데 오늘은 한번 영상을 담아 보려고 아침 지금, 어, 여덟 시 오십 분이에요. 여덟 시 오십 분에 나와서, 어, 한번 과거 어렸을 때 이곳에 왔었는데, 현대글로비스 분당은, 어, 규모가 좀 작죠. 요즘 에이지 셀카, 그 다음에 롯데 렌트 경매장 규모가 상당히 좋은 것들이 있는데, 현대 같은 경우는 분당도 있고 시화도 있고 양산도 있기 때문에, 어, 많은 부분들이, 어, 괜찮을, 음, 차량 대수는 고정적으로 많이 나오죠. 요즘 인기 있는 팰리세이드가 중고차 경매장에 나와 있네요. 이 차 한번 보고, 어, 얼마 시작하고 한번 이 차 경매로 했을 때, 지금도 팰리세이드 출고하는데 상당히 기간이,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차 깨끗하네요. 외판이라든지 문콕 전혀 문제 없고요. 타이어 상태 완전 깨끗하네요. 지금 출품 번호까지, 번호까지 기재되어 있고, 아, 아쉽게도 요거는 지금 현재, 어, 금액된 견적서가 아직 없네요. 한번 문 한번 열어볼까요? 보시다시피 이 차 같은 경우는 차량차 등록증이 있는데 십구 년식이네요. 십구 년식 차량이고 차 상태는 아주 깔끔한데요.
썬루프 없는 것 같은데 이 팰리세이드는 정말 금액이 쟁쟁하게 올라갑니다. 지금처럼 이런 인기 좋은 팰리세이드들 이렇게 나오고, 모하비, 뭐 한때 최고의 인기 모하비까지도 나오는데, 중고차라는 경매장에서 구매하는 좋은 점은 중고차 시세를 알면 내가 얼마에 구매해야 되는, 어, 구매 전략, 그 다음에 구매 비용 절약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중고차 시장에서 시세를 파악하고, 그렇다고 해서 법원 경매장처럼 말처럼 팰리세이드가 뭐 말도 안 되는 오백에 나와 있고 천만 원에 나와 있는 법원 키워드로 광고를 통해서 중고차 허위 매물, 중고차 사기를 치려고 하는 사이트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요즘 중고차 딜러들이 사이트를 직접 운영 안 하죠. 만들어 봤자 뭐 중고차 허위 매물 사이트에 밀리니까 그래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저런 팰리세이드가 천만 원에 광고돼 있으면 다 사갖고 오십시오. 제가 더 돈 천만 원 더 드릴 테니까요. 요 곳이 바로 성능장이에요. 성능이 시작되면 여기서 모든 성능 과정을 해가지고, 어, 중고차 경매장에 있는 차량 모든 부분을 여기서 책임지고 관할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고 유무라든지 이런 거는 절대로 틀릴 리가 없습니다. 틀리게 되면 경매장 책임도 있기 때문에요. 어, 전혀 문제가 없다는 거, 그런 부분을 꼭, 꼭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야, 요 귀여운 전기차, 요 차도 나왔네요. 근데 요 차 단점 알고 계시죠? 말은 안 드리겠습니다. 제규어도 있고 프로덱시도 있고, 요쪽 라인이 외제차 경매 대기차들인 것 같아요. 오늘 여러분과 현대 자동차 경매장 현대글로비스 오토벨 분당점에서 여러분한테 중고차가 경매장에 나와서 판매하는 과정을 여러분한테 알려드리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현장에 나왔고요. 어, 중고차라는 거는 중고차 경매장에서 구입하면 한 십 퍼센트 정도 절약할 수 있어요. 근데 그 이상을 바라는 거는 욕심이고요. 그거는 법원 키워드로 법원 중고차 허위 매물을, 어, 여러분들을 사기치기 위해서 뭐 팰리세이드가 천만 원에 올라와 있고.
네, 오늘의 결론은요. 중고차 허위 광고, 중고차 허위 매물 사이트, 중고차 사기 매물 사이트들은요, 중고차 소비자를 우롱하는 것입니다. 그 점 명심해 주시고요. 중고차 소비자분들은 현명한 선택을 바랍니다. 중고차 시세에 대한 궁금한 거는요, 언제나 상담 환영합니다. 오늘도 믿을 수 있는 중고차 딜러 허사장과 이 시간을 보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